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결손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단비소리 외치고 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의 백성들 감사하며 주님을 더욱더 송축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중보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전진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하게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새로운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제 본격적으로 안내해 주시기에 앞서 오늘 성경은 구약에서의 성소의 모습과 그 안에서 제사장이 어떻게 섬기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성소와 완전한 성소를 비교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의 손에 만들어진 성소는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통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에 의해서 어, 만들어졌습니다. 물론 그들 가운데서 어, 하나님께서 감동을 준 자들, 그들을 뽑아서 그들이 그것을 지어갔던 것이죠. 이 절에서 첫 장막이라 일컫는 곳은 회막문으로 들어와 번제단을 지나 물두멍을 지나 이렇게 손을 제사장들이 이제 손을 닦는 곳입니다. 손, 그 물두멍을 지나서 들어오게 되는 곳으로 바로 그 첫 장막은 성소입니다. 그 안에는 이제 등잔대, 진설병, 진설병을 놓는 떡상, 그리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등잔대는 세상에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와 세상을 비추는 그 빛의 사명을 어, 또 나타내주며, 진설병은 어, 열두 개의 빵인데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늘 하나님 앞에 있음을 보여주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나타내 줍니다. 매 안식일마다 이 떡이 교체되어집니다. 그리고 분향단은 지성소 바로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분향에 사용되는 향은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어야 했으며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법대로만 하여야 하였습니다. 또한 그 향이 올라가는 것은 성도의 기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제 삼 절에 가면 지성소가 등장하게 됩니다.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는다고 말씀하시며 지성소 안에 있는 기구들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사 절의 시작에서 금향로, 즉 분향단이 지성소의 성물로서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금향로가 지성소의 언약궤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대속죄일에 제사장이 향을 피운 그 분향단 금향로와 속죄물의 피를 함께 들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그 향의 연기로 인하여서 언약궤를 이 제사장으로부터 가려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하나님을 직접 보는 것을 방지하여서 죽음을 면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언약궤 위에 뚜껑이 있어 영광의 그룹들이 있는데 천사가 마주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한 그들이 그렇게 수고하고 있는 형태로 있습니다. 이 뚜껑을 시은좌, 어, 속죄소 이렇게 부릅니다. 죄를 속해 주시는 장소, 그래서 속죄소라고 합니다. 은혜가 베풀어지는 장소라는 의미로 또 시은좌, 영어로는 mercy seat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제 속죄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가 카포레트라는 단어인데 죄를 덮다, 가리운다, 화목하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서 이제 첫 장막, 즉 성소에 들어가 제사장이 성소의 그 임무를, 업무를 수행하며 아침 저녁으로 등불을 켜고 향을 피우며 안식일마다 새로운 빵으로 교체하며 이런, 어, 성소의 그 업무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둘째 성소는 지성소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가 모두의 그 온 나라의 죄를 사함받는 속죄의 날로서 일 년에 한 번 그렇게 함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팔 절에 보면요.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통해 세워진 이 장막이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예표하며 보여주고 있지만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다. 그러나 예수께서 오신 뒤 그 길을 완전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지성소를 가려는 그 휘장이 찢어진 것이 그것을 나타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땅에 속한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예수께 속한 것, 예수의 죽으심이 그리고 예수의 부활하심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과 제사와 전통에 얽매였습니다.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큰 이유, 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서 특별히 일차적으로 기록되었는데요. 물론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하시지만 일차적인 그 독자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들이 그렇게 얽매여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여전히 얽매여 있는 그 무언가가 있지 않은가 우리를 스스로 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다 내어놓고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예수를 향하길 원합니다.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오직 그분만이 구원이시며 소망이심을 고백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심을 누리며 복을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주의 백성들 오늘도 나아갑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그 죄를 속하신 그 은혜, 대제사장으로서 또한 친히 스스로 제물이 되시사 죽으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주님을 송축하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님을 향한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서 붙드시니 감사합니다. 힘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누리며 구원의 주님을 기뻐하며 전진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힘을 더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누리며 기뻐하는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그 아름다우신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능력을 맛보며 주님을 기뻐하며 더욱더 찬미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길을 주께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말씀하셨으니 주님 말씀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